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해주시던 우리 예수님께서 이 종말에 대하여 교훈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복음의 내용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또 하나님 나라를 받으라. 이렇게 하나님 나라를 전해주셨습니다. 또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셨습니다. 병자를 고친 것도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신 것이고, 또 말씀으로서 산상수훈에 말씀하신 것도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을 따라서 예루살렘까지 지금 온 제자들, 삼 년이나 예수님과 함께 있었기 때문에 이제 예루살렘에서 그 큰 성전, 그 웅장한 성전을 중심으로 하나님 나라가 이제 정식으로 곧 시작될 것이다, 이렇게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성전에 대하여 별로 관심도 없으시다가, 물론 성전이 부패한 것을 보고 성전에서 장사한 사람들 다 쫓아내고 계시다가 나중에 제자의 말을 듣고는, 야, 이 성전 무너질 것이다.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다 무너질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는 재난, 환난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제자들의 소망, 큰 희망을 아주 한순간에 다 무너뜨리기에 충분한 말이었을 것입니다. 아니, 이 성전에서 우리 선생님과 함께 우리가 영원토록 세상을 다스려야 되는데 이 성전이 무너진다고? 세상에 종말이 온다고? 제자들은 지금 그런 말을 듣고 거의 참 아주 황당한 말을 듣는 것입니다. 그래도 제자들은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 선생님이 여기 계시는데, 우리 선생님이 여기 계시는데, 영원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여기 계시는데, 또 이 성전이 얼마나 크고 웅장한데 이것이 무너진다고? 아주 오래 후에, 오래 후에 있는 일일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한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세상의 종말에, 마지막 때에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우리가 한 개인으로서 세상의 종말을 생각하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까? 쉬운 일입니까? 아, 세상에 종말이 있을 것이야. 내 한 개인으로서 믿음이 없다면 도저히 생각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지금 같으면 핵무기라도 있으니까, 아, 이 핵무기가 폭발하면 온 세상이 뭐 두 쪽 난다더라, 다 폭발하면 두 쪽 난다, 이런 생각들을 요즘은 최근 하게 되었지만, 옛날에 이천 년 전에 제자들의 생각으로서 야, 몇 사람이 싸우다 보면 이 세상도 무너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세상의 종말에 대하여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종말의 교훈을 그의 사역의 마지막 때에나 하셨습니다. 그간에는 이 종말의 교훈을 하신 적이 없습니다. 제자들이 그 건물에 대하여 잘못된 관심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바로 잡으시면서 종말의 교훈을 주셨습니다. 사실 건물은 크고 웅장하고 화려했지만 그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정말 불의와 부정을 보면서 제자들이 거기에 대하여 큰 관심을 가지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그 건물에 관심을 가지지 말라 하시고 종말의 교훈을 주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는 그 종말 때 일어날 징조를 말씀해 주셨죠. 그 징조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뭐냐면 첫째, 우리가 지난번에 보았듯이 사실 계속 강조해도 이것은 괜찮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종말 때, 마지막 때는 거짓 그리스도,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거짓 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가 일어나서 정말 많은 사람들을 미혹하고 혼란스럽게 합니다. 사실 종말이 되었기 때문에 거짓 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가 일어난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정확하게 알고 보면 또 생각해 보면 거짓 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가 일어나가지고 사람들을 미혹하기 때문에 그때 사람들이 많이 혼돈되고 미혹되어서 종말을 향하여 나아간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세상의 전쟁의 소문, 난리의 소문과 또한 처처의 기근과 지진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 종말의 또한 두 번째 징조입니다. 이건 당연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거짓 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 일어나가지고 사람들의 마음을 다 이 갈등하게 만들어 놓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자기의 이해관계를 따라서 정말 혼돈스럽게 해놓기 때문에 세상에서 여러 가지 복잡한 일이 일어나고 그러면서 난리와 난리 소문, 전쟁의 소문이 일어나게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그런 중에도 하나님의 말씀, 복음은 땅 끝까지 이르러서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전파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중요한 종말의 징조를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 징조들은 뭐냐면 이 징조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종말이 왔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사실 이것은 이 종말의 시작입니다. 아직도 끝은 아닌 것입니다. 그러면 언제 그 끝이 올까요? 언제 종말, 정말 그 끝이 올까요? 그 종말은 본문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다시 오심으로써 완성이 되는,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에 다시 오신다, 이것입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인자가 즉 예수님께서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신다고 하셨고 그것을 사람들이 보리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종말의 가장 중요한 모습인데 우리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것이 종말의 가장, 가장 중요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사실은 내가 다시 오시라, 다시, 다시 온다, 다시 오리라 하는 말씀을 하신 적이 없었던 것입니다. 이때 처음으로 다시 오신다고 하셨습니다. 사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구세주, 메시아, 그리스도로서 영원히 예루살렘에서 그 예루살렘 성전에서 온 세상을 통치하실 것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가끔 주님이 하시는 말씀을 들-, 들어보면 아, 죽는다, 고난을 받는다, 부활한다 이런 말씀을 하셨던 것은 있-, 있을 거라고 약간은 기억을 할 것 같아요. 예. 그러다가 내가 다시 온다 이렇게 예, 말씀하시는 것을 듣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때 제자들이 주님께서 내가 다시 오지, 오리라 하는 것을 이해했을까요? 못했을까요? 아, 사실 이렇게 복음서를 쭉 보다 보면 제자들은 전혀 그때 이해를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는다 말씀하신 것 전혀 이해를 못했습니다. 부활한다? 역시 이해를 못했습니다. 다시 온다? 이것도 이해를 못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사 절을 보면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시 만날 때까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전혀 이게 지금 도대체 무슨 일이야? 이해를 못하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시 만날 때까지 제자들은 주님께서 십자가에서의 죽으심, 고난, 또한 부활, 이걸 전혀 이해를 못합니다. 오직 제자들의 생각은 뭐냐면 예수님을 믿는다, 예수님을 따른다, 예수님과 함께한다고 하면서도 어떻게 하면 예수님의 권능을, 예수님의 힘을 의지해가지고 내가 이 땅에서 한 자리를 차지할까? 이것만이 제자들의 생각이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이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사 절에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 중요한 십자가에 달리는 순간까지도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왜? 내가 지금 주님과 함께 예루살렘 성전에서 권세를 누려야지. 이 세상을 주님과 함께 지배해야지. 이런 생각만 계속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당시의 제자들이 이해하지 못할지라도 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고난받는다, 부활한다, 다시 온다 말씀하시면서 어, 다시 올 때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천사들을 보내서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땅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고 하셨습니다. 사실 이 제자들이 예수님의 이 부활을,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기 전까지 예수님의 그 중요한 사역, 십자가에서의 죽으심, 또 부활, 뭐 이런 교훈들을 이해하지 못했다는 것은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에서 이제 물론 이천 년이 지나서 주님의 일이 잘 해석이 되면서 십자가의 부활과 죽음을 중심으로 많이 말씀을 전해도 그게 중요하게 와닿지 않거든요. 예수님의 능력을 의지해가지고 내가 어떻게 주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유리한 위치에 오를까, 이것이 많은 성도들의 생각이기 때문에 제자들이 삼 년 동안 주님을 따르는 동안 충분히 그럴 수 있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주님은 제자들이 이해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분명히 말씀하셨고, 다시 오실 때는 아 이제 권능과 영광으로 오시는 중에 또 천사들을 보내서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땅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 주님께서 처음에 베들레헴 구유에 조용하게 태어나신 것과는 아주 다른 모습입니다. 처음에 주님께서 오실 때는 베들레헴에서 아주 조용하게 또는 심지어 초라하게 태어나셨습니다. 얼마나 누울 곳이 없으면 구유에 누이셨겠습니까? 그러나 다시 오실 때는 모든 사람들이 다 보도록 권능과 영광으로 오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다시 오실 때 일어날 일들을 더 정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종말의 징조, 이런 사인들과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결정적인 종말의 모습, 재림의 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이것을 우리가 본문의 말씀 중심으로 봅니다. 첫 번째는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기존의 질서가 붕괴가 되는 것입니다. 기존의 질서가 붕괴가 됩니다. 먼저 환란이 있었습니다. 그 환란이 끝이 아니라 천체의 변화가 있습니다. 천체의 변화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에 있습니다. 그때 그 환란 후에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에 있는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대단한 일입니다. 예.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는 세상의 심판으로서의 환난은 끝나고 여러 가지 우주, 천체의 변화가 있습니다. 엄청난 변화입니다. 해가 어두워집니다. 해가 어두워지기 때문에 달이 빛을 내지 않습니다. 이건 굉장히 논리적입니다. 그리고 하늘에 있는 별들이 떨어집니다. 이것은 정말 우리, 우리로서는 어떻게 해볼 수 없는 하늘에 있는 권능들과 관련된 일들입니다. 사실 해와 달과 별, 뭐 인간이 어떻게 해볼 수 있습니까? 사람이 달까지는 갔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달 위치도 사람이 조정, 조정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다시 올 때 이런 변화가 있습니다. 또 하늘에서 이 별이 떨어진다고 하겠습니다. 별들이 작은 것도 있지만 크기가 큽니다. 뭐 지구보다 더 큰 별들도 있습니다. 그것이 떨어집니다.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립니다. 권능. 이 권능이라면 힘이에요. 아, 두나미스, 힘인데 사실 물리학자들이 말하는 우주의 하늘의 힘들이 있습니다. 뭐 가장 어, 일반적인 중력이 있고 또 인력이 있고 뭐 그런 힘들이 있습니다. 이 중력, 인력 잘 알진 못하지만 이런 것들의 힘에 의해서 어, 우주가 이렇게 계속 돌아오고 있습니다. 또 팽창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흔들립니다. 사실 이것은 자연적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창조주의 힘에 의해서 이렇게 될 것입니다. 사실 뭐 중력, 인력 여기에 있어서 정말 그 수치가 있는데, 물리학자들만 수치가 있는데 그 수치 가운데서 뭐 잘 알지 못하니까 괜히 길게 하면 이상하지만 조금만 어긋난다 할지라도 모든 것이 다 위치가 달라지고 질서가 바뀌어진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들이 흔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왜? 자연적으로 그렇다기보다도 창조주의 권능에 의해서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시간에 주님께서 오실 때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본문 이십육 절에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제 예수님께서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십니다. 여기서 하늘의 권능들은 흔들린다고 하셨고 주님께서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신다고, 오신다고 했는데 그 권능이 권능입니다. 두나미스, 힘, 능력, 기적을 말합니다. 이 두나미스 성경에 많이 나오는 단어입니다. 하늘의 권능들은 흔들리고 우리 주님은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십니다. 이걸 보면 첫 번째는 하늘의 천체, 이 천체가 붕괴된다는 것을 알 수 있고, 또 붕괴가 된다고 하는 것은 요한계시록에 의해서도 이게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장 오 절에 보면 우리 주님께서 가져오시는 새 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에는 해와 달이 필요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거기는 해와 달이 필요 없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 오실 때 이것의 기능이 정지되게 하신다라고 하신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이같이 첫 번째는 천체가 이제 천체의 질서가 붕괴된다. 두 번째는 이 세상의 질서가 붕괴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권능으로 오실 때 세상의 기존 질서를 대표하던 바벨론이라고 하는 이제 그 요한계시록 십구 장 또 십팔 장에 나오죠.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세력들은 다 멸망하였습니다. 세상의 지배 구조는 붕괴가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새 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을 가져오실 때 주님은 새로운 질서로서 이 땅에 이제 그 질서를 어, 가져오십니다. 바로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의 통치라고 우리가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물리적인 천체의 질서가 붕괴가 되고, 그래서 새하늘과 새 땅이 오고 또 세상에 새로운 질서가 오게 되는 것입니다. 기존의 질서는 무너집니다. 예수님께서 새로운 세상을 가지고 오시고 그의 백성들을 다 모으시는 것입니다. 땅 끝에서 하늘 끝까지 모은다. 여기에도 대단한 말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백성들을 모으시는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본문의 두 번째는 환난 중에도 예수님은 가까이 계십니다. 환난이 있었고 기존 질서들이 붕괴될 때에도 예수님께서는 가까이 와 계십니다. 세상에 환난, 어려움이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오실 때가 가까이 왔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보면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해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아, 이 무화과나무의 비유, 이것은 사실은 굉장히 어렵게 보입니다. 왜냐하면 영적이라고 하는 분들이 뭐라고 말했냐면 이 무화과나무의 비유는 이스라엘 나라를 가리킨다. 그래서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이스라엘이 독립한 것이 바로 어, 이 가지가 연하해지고 잎사귀가 낸 것이라고 이렇게 해석을 했는데, 사실은 많은 그 성경학자들이 그것은 아니다, 틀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 어떤 사람들이 영적이라고 하면서 잘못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무화과 나무의 비유는 뭐냐면, 무화과 나무는 봄에 잎이 나옵니다. 아, 성지, 그쪽 지방에서는 이 봄이 굉장히 짧다고 합니다. 그리고 곧 이어서 여름이 옵니다. 이제 짧은 봄이 지나고 여름이 옵니다. 이렇게 계절의 변화를 알 수가 있습니다. 봄이 왔구나. 이제 곧 여름이 올 것이다. 이것처럼 어떤 징조가 있, 있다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이고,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 종말을 완성하실 수가, 아, 완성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어떤 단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봄이 오고 여름이 옵니다. 이런 변화가 있습니다. 성숙이 있습니다. 어떤 징조들이 있을 때 예수님께서는 우리들 가까이에 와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세 번째는 뭐냐면 예수님의 재림의 때는 아무도 모릅니다. 오직 그 날과 그 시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심지어 육신을 입었던 예수님께서도 모르십니다. 오직 하나님의 주권에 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의 징조들이 나타납니다. 주님 오실 것이 가까이 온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결정적인 시기는 아무도 모릅니다. 어느 누구도 모릅니다. 그런데 역사를 돌이켜보면 꼭 어떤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가끔 한 번씩 내가 그날을 안다. 언제다. 어디로 모여라. 어디에서 주님을 만날 것이다. 그날은 언제다. 꼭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모두 거짓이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면 자기들이 왜 그럽니까? 하면 좋은 의도로서 그렇습니다. 무슨 좋은 의도가 뭡니까? 한 사람이라도 더 이렇게 주님께로 믿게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라고 하는데 좋은 의도는 결코 없습니다. 주님께서 모른다고 했으면 모른다고 해야지 무슨 좋은 의도가 있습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나쁜 의도로 그런 것 같습니다. 거짓으로 그런 것 같습니다. 자기가 좀 더 유명해지거나 자기의 추종자들을 만들려고 그런 것 같습니다. 사실 어떤 사람들 가운데는 한때는 참 잘 믿었고 충성스러웠고 진실했다고 보이던 사람들까지도 이렇게 잘못된 그 미혹에 빠지는 것 같습니다. 이거 마귀가 미혹하는 것인데 거기에 빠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고통 중에 빠지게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잘못 이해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절대로 어느 때를 안다고 해서도 안 됩니다. 알 수도 없습니다. 안다고 하는 사람들을 믿어서도 안 됩니다. 이것은 불신앙 중에 불신앙입니다. 요즘 사람들이 뭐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막 유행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고통 중에 빠지니까 이제 임박했다라고 말합니다. 물론 임박했다고 말하는 것은 그 날과 그때를 말하지 않기 때문에 꼭 틀렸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만 임박한 건 맞죠. 그러나 마치 그 사람들은 그 날과 그때도 말할 것처럼 그렇게 보이는, 보이기도 합니다. 잘못된 것입니다.
그날과 그때는 절대 우리가, 우리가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분명히 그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뭐냐면, 그러면 주님의 재림을 앞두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느냐는 것입니다. 아, 주님의 제자들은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주신 받은 일을 권한을 가지고 열심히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삼십삼 절 이하를 보면 알 수가 있는데 삼십삼 절에서 주님께서 깨어 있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깨어 있으라. 그런데 이 깨어 있으라는 말씀이 삼십삼 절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삼십사 절에도 있고 삼십오 절에도 있고 삼십칠 절에도 깨어 있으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예. 여기에서 네 번이나 깨어 있으라고 나오는데, 물론 원어를 보면 삼십삼 절에 나오는 말씀과 삼십사 절 이하에 나오는 말씀이 좀 다르긴 해요. 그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삼십칠 절에 나오는 깨어 있으라는 말은 아주 유명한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아, 그리 그래요. 아, 그래 그래요. 그래 그래요. 예. 아주 그레고리, 그레고리. 우리 그, 그런 이름 많이 듣죠. 그레고리. 예, 거기서 나온 이름이에요. 아, 그래 고래요. 깨어 있으라. 깨어 있으라. 아, 참 깨어 있으라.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신앙에 있어서 영적인 잠을 자지 않고 깨어 있는 것은 정말로 중요한 것입니다. 사실 이것은 신앙의 본질이죠. 예. 꼭 말세이기 때문에 깨어 있으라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깨어 있는 것이 신앙의 본질입니다. 베드로 전서에 보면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 장 육 절에 보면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담기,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참 근신하라 깨어라. 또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삼 절에 봐도 바울 사도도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우리 신앙은 이렇게 깨어있는 것이 아주 기본입니다. 항상 요구되는 것입니다. 종말을 맞이하면 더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잠을 자면 되지 않습니다. 이제 또 삼십사 절에서는 주님께서 한 비유를 말씀하셨는데 그 비유는 어떤 주인이 멀리 타국에 가면서 그의 종들에게 일을 맡기셨습니다. 그리고 권한을 주셨습니다. 우리들도 그렇게 맡겨주신 일을 권한을 가지고 하라는 것입니다. 일도 맡겨주셨고 권한도 주셨다. 물론 여기서는 일과 권한에 대해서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그 일과 권한을 지상 대명령, 최후의 명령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권한은 무엇입니까? 하늘과 땅의 모든 권한을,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이것입니다. 일은 무엇입니까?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이것입니다. 이런 일과 권한을 우리들이 끝까지 충성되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는 일, 사실 처음에도 그렇고 마지막 때에도 그렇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닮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알고 예수님의 일을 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다시 오십니다. 이것이 진정한 세상의 종말이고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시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입니다. 우리는 그때까지 깨어서 정말 제자들의 일을 잘 감당하는 우리 주님의 제자들이 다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다 함께 이 시간 기도합니다. 우리 기도하는데 묵상, 먼저 묵상을 합니다. 본문의 말씀의 묵상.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말씀하시는 것을 한번 상상을 해봅니다. 이제 내가 다시 오리라 라고 하시는 말씀. 그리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묵상을 해봅니다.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린다. 해는 빛을 잃는다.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천사들과 함께 구름을 타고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것을 한번 우리가 상상을 해봅니다. 온 천지 만물의 대주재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알려주시고 우리 주님께서 고통을 받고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하셨다가 부활하시고 승천하셨다가 다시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아버지 나라를 주신다고 하시는 이 귀한 말씀을 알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 또한 종말의 계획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면서 우리가 주님의 제자로서 우리 주님과 함께 끝까지 동행하면서 맡겨진 사명, 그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시고 우리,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알게 하신 이 구원의 이 계획, 이 구원의 여정을 잘 알고 우리 주님과 함께 진리의 길, 생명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